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불철주야 손에 물이 마를 날이 없는 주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해군에서 미니단호박 농사를 짓고 있는 김태훈입니다. 오늘은 새벽부터 모처럼 충분한 양의 비가 내리는 날입니다. 지난 겨울부터 시작된 가뭄으로 인해 단호박 모종에 수시로 물을 줘야 하는 작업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번 비로 인해 가뭄도 해소되고 저수지에 물을 채우게 되면 얼마 남지 않은 수확 시기까지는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호박밭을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해군 농민들은 6월 중순부터 7월 중순까지 미니단호박 수확을 하게 되며 약 2개월간 배송을 하게 됩니다. 머지않아 우리는 매일 미니단호박만 찾게 되는 시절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연초부터 많은 분들께서 단호박 수확이 언제쯤이냐고 전화로 물어오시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약 10일 후면 수확을 하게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조금은 퍽퍽하지만 밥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6월 15일경부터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숙성이 되어 달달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6월 20일 이후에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한 번에 전부 드시지는 않을 것이니 드시다 보면 자연스레 숙성이 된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해마다 저희 미니단호박을 찾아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언제나 감사한 마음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치명적인 맛의 미니단호박 수확을 위해 농민들은 비가 오는 날이지만 오늘도 밭으로 나가봅니다. 감사합니다.